질문하신 부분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는 뭐에 대한 얘기예요? limit라는 거와 등식과의 관계야. 즉 등식과 limit 연산자예요. 자, A equal B다. 등식의 성질, 양변에 똑같은 걸 더해도 관계없죠. 더해고 빼도 관계없고, 그죠? 곱해도 관계없죠. 마찬가지야. limit도 양변에 limit를 취해도 등식은 변하지 않는다. 이것만 적용하면 끝이야. 그럼 관건은 어떻게든 간에 에이엔과 비엔을 구해와야 되겠죠. 자, 이제 첫 번째 조건은 수열을 알아야 되는 거야. 수열. 수열에 대한 개념을 알아야 돼. 그 다음 거는 극한에 대한 개념을 알아야 돼. 자, 그럼 제가 수열부터 조금 정리를 해볼게요. 앞으로 수열에서 에이엔 구하라 라고 내면 셋 중에 하나예요. 총 나머지까지 네 개 써볼게요. 첫 번째 일 번 등차나 등비 수열일 때 에이엔 어떻게 구해? 공식 쓰면 되죠. 공식 있죠. 두 번째 에스엔에서 에이엔 구하는 방법 있죠. 자, 세 번째 점화식에서 점화식에서 에이엔 구하는 방법. 자, 나머지는 네 번째가 나머지. 이건 직접 대입해서 규칙 찾아야 돼. 노동을 해야 돼. 직접 대입 해서 규칙 찾으면 돼. 이렇게 틀 잡히면 돼. 그러면 지금 나는 에이엔과 비엔을 구해와야 되는데 얘는 뭐냐? 어? 합이죠. 합. 얘죠. 그러면 합을 주어지는 형태가 세 군데예요. 아예 까놓고 에스엔이라고 주어지는 경우 있어요. 에스엔. 이거 잘 알고 있죠. 얘 에이엔 어떻게 구해? 에이엔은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 이거 쓰면 되는 거야. 그럼 어떻게 돼? 에프의 n 빼기 에프의 엔 마이너스 일. 뭐 n은 이부터다. 초항은 따로 구해야죠. 에스 원 일 대입해보세요. 에프 원 이렇게 구하죠. 자, 두 번째 합을, 합을 주을 때 시그마로 주어지는 경우 있어. 케이가 일서부터 n까지 에이케이 일서부터 n까지일 때 에프엔 이렇게 주어지는 경우 있어. 이럴 때는 여기 갖다 대입한다. 대입하면 뭐야? 에이엔은 여기에다 n 대입한 거 빼기 f의 n-를 대입한다. 자, n은 이부터 초항은 따로 구한다. 초항은 에프 원이다. 요거 쓰면 돼요. 세 번째는 합으로 주어지는 경우 일구 수학 수열편 보시면 이거 다 할 수 있게끔 나왔어요. 그럼 얘는 아주 기본적인 문제야. 자, 에이엔, 비엔 구해야 돼. 넷 중에 합이네. 합이 시그마 형태로 주어졌지, 그죠? 그러면 얘는 날라간다. 그럼 여기 딱 K 대신 N 대입해보세요. 에이엔 플러스 비엔 여기에 N 대입한 거 빼기, 그죠? 엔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여기다 엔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얘죠. 정리해보니까 n에 n 플러스 일은 이렇게 되죠. 그죠? 요렇게 요렇게 하니까 마이너스 일이네.
돼요, 안 돼요? 되죠. 구했어요. n은 뭐부터? 이부터. 초항 에이원 플러스 비원 일 대입하니까 이분의 요게 끝이에요. 이제 이거 전부 다 썼어요. 할 것도 없잖아. 자, 그러면 이제 등식에 적용을 해보자. 그죠? 등식에 진하게 에이엔 플러스 비엔은, 그죠? n에 써볼까요? 정리해볼까요? n제곱 플러스 n분의 얼마? 마이너스 일이죠? 자, 보니까 꼴이 똑같아. 그 꼴이 똑같으면 똑같게 만들면 돼요. 얘는 문제도 되게 쉬운 문제네. 양변에 n제곱 곱해줘요. 요렇게 제곱 곱해줘. 됐죠? 됐죠? 그 다음에 양변에 뭐 취해? 지금 왜냐면 주어진 조건과 문제를 이용하는 거니까 양변에 뭐 취해? limit 취하자. 그죠? 진하게 써볼까요? 자, 여기 limit, 여기 limit, 여기 limit 취하자. 그럼 요 값은 내가 구할 요 값이죠? n제곱 에이엔은. 이 값은 주어졌죠? 이거 얼마? 여기 있네. 이. 자, 얘는 계산하면 되죠? 무한대분의 무한대, 스피드 이 차 이 차 같죠? 앞에 있는 계수 마이너스 일이야. 그 넘어가니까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n제곱의 an은 마이너스 삼이다. 그 답 얼마 쓰면 돼? 어, 마이너스 삼 할 것도 없죠. 그죠? 꼴 요렇게 만든 다음에 양변에 limit 취하면 끝이죠. 자, 이거 지금 같은 경우는 꼴 만들면 되지만 같지 않으면 그냥 이 대신 이 값 대신 여기 구한 거 있죠. 요 값 대신 여기 구한 거 비엔을 없애도 다 똑같게 나와요. 그러니까 소위 얘기하면 지금 같은 경우 있죠. 얘는 요, 요거 제곱이 같으니까 지금 꼴을 같게 만들지만 꼴이 틀려도 구할 수 있어요. 비엔 대신 없애면 돼요. 비엔은 얼마? n제곱 플러스 n 빼기 일 빼기 에이엔이죠. 요놈 갖다 여기다 대입해보세요. 아, 여기다 대입해보세요. 그러면 요거 나오겠죠. 다. 여기다 대입해보세요. 대입해보니까 얼마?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꼴 만들기 싫으면 곱했어. n의 제곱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대입하니까 n제곱 an 됐죠? 요게 이. 그죠? 그러면 요 값이 얼마? 마이너스 일이죠. 일로 넘기고 일로 넘기면 똑같은 요 값 나와 안 나와? 마이너스 삼 나오겠죠. 그러니까 굳이 요런 꼴로 안 만들어도, 그죠? 갖다가 bn 대입해갖고 bn을 등식이니까 이걸 갖다 갖다 대입해갖고 소거하면 내가 원하는 이 값이 나오게 되겠죠.